아,
<clears throat>
언제나 상해 단피 시간에 신기하단 말이야.
개빨리 갔다 오면 돼 그냥.
야,
까마귀네. 안녕, 친구야.
무서가 지났네.
어, 느개.
세상에.
<gasps> 미친.
눈앞에서 두 명이 죽었어요, 선생님들.
아, 씨.
애들 온다. 아씨, 까마귀.
까마귀 궁.
공 뺐다.
불멸자.
그랬죠? 어디로 오나? 졸로 가네.
으아.
잡기 싫은데 이 새끼.
방금 까마귀가 스쳐 지나갔어. 여기 두 명.
아,
그래도 뭐 잡아 다니다.
살아라! 살아야 해!
아이, 진짜로.
빨리 던져라 임마. <laughs>
음, 살아야 돼, 라이언.
핵 조심.
이쪽이다. 어, 어. 응, 메시지 뒤세타 시켜줬다.
트루판. 트룹 개피. 뺏겼나? 아니지? 어, 놀래라.
왜 빼고 싶었네. 아, 까마귀.
개 많이 맞았어.
와, 세 명, 세 명, 세 명.
없어, 스킬.
어, 오, 고마워.
죽어라, 티엔! <laughs>
이번엔 죽어라야?
나를 신나게 때렸으면 대가를 치러야지.
애들이 윤학 소리를 못 들었나? 다 맞냐, 저기?
저 때리려다가 까마귀랑 같이 맞고 뒤에 있는 애는 왜 같이 맞았는지 모르겠어.
으, 저 까마귀 개피?
와우.
나이스.
장작? 아, 살짝.
싸이! 딱, 딱.
나이스. 넉이야? 아, 까마귀 아파. 아.
<gasps> 저기까지 날아가?
안녕.
아, 잡히구나.
도망가요.
어,
가만히 궁 어디다 썼대?
그니까.
우리 안 싸워줄 건데.
왼쪽 티엔.
죽지 않았네?
나이스. 아, 지뢰.
지뢰지뢰.
어, 나 이거 윤학 던지고 먹어도 돼?
누나 갖고 한 분 가셨다.
뭐야.
딸 비교톤의 유혹을 참지 못하고.
핵조심.
아이,
좀 놔줘라, 이제 좀.
살릴 수 있나? 살릴 수 있나?
됐다. 안 돼.
안 돼!
아깝다, 저거.
둘.
뒤져! 안녕하세요? 죽어라! 죽어라!
아, 까마귀 이거 진짜 불편하네, 이거. 오, 야, 죽을 뻔했어.
죽어라! 어. 어.
아, 봤는데.
<laughs> 우리가 이런 사이 우리 팀원들이 다 죽었어.
못 살아요, 버려요. 어.
살아라 드니스, 살아!
아, 고마워! 미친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난 뒤져야 되네.
탱커들 죽겠다, 이제 탱커들 죽겠어.
아씨. 아! 내가, 내가 많이 미안하다!
오른쪽 티엠? 아, 뭐야, 이게 맞아.
아니 이게 뭐람?
아, 아까워.
아, 씨.
<laughs> 먹는 걸 망설이지 마십시오. <laughs>
핵조심.
딱, 딱, 딱. 치카 여기 있죠?
분열 쓸 거야?
치카 여기 있죠?
뭐야, 쟤 바보야?
나이스. 야, 결국 죽었구나.
오, 뭐야. 알고 보니 저거 두 마리였음.
어, 미친.
<laughs>
개꿀?
다행히 뭉쳤어. 간악한 타라의 손길을 피했고.
오, 누구 개피였는데? 누가 개피지?
아,
피카일걸요?
히칸가?
이제 웨슬리한테 밥 먹어서 풀피. <laughs> 그래서 아직 링을 안 사가지고 좀 기다려야겠네. 타라를 미끼로 던져가지고 뭐 하나 낚아봐야겠다. 더욱 뜨겁게다.
뜨겁게. 아, 안 누워.
낚였죠?
아, 이거 까마귀, 씨. 존나 아파, 진짜.
뭐, 궁도 빼고, 체인도 잡고,
일 너무 많이 했다.
지금 가요, 갑니다. 아, 핵. 나이스.
이글이 먹으러 간다.
빨리 까버리고 타워, 튜브 먹읍시다. 전투.
아이고.
네, 네.
뚫게.
자연스럽, 자연스럽게 림 먹으러 가야지.
잡았어.
히카루도 이놈 들어갔네.
아, 아, 아. 아, 작작 때려! 언제 없어져, 이거!
빠르네.
저 파수꾼 템이 아예 없네.
일 렙이긴 했어.
아, 아, 출첵 안 했다. 아, 씨. 출첵 했어야 되는데, 아이씨.
어우.
너 오퍼 딜이 왜 그러냐? 왜 이렇게 세?
노장인데?
천 넘게 뜬 것 같은데?
아, 아니, 아니. 그 정도까지는 안 됐어.
어? 이삭 던지고 먹을까요? 되나?
그럴까? 아, 그럼 좀 뚫어줘야 돼.
뒤져!
<laughs>
어.
블리치! 아, 바야바로, 바야바로 구석에 두 명 넣었더니 그냥 바로 핵방이 가겠죠?
한타를 이겨버렸네? <laughs> 야.
어, 같이 안 맞네, 저거.
어?
나와, 나와야 돼?
다 하나 치고 나갑시다.
나, 아, 나가야 될 것 같아요.
나와야 돼?
나오실 수 있나? 오케이.
아, 이거 저항 빠지셨구나.
고맙습니다. 후회해주셔서.
공격.
빠른 배달. <laughs> 핵 있을까나?
어, 쿨 다 찼으니까, 어, 바로 치자.
실까?
어, 자, 자, 자. 아, 뺏길라나?
깔까?
아, 애매한데, 저거?
아니요, 안 뺏겨요. 어? 깔깔. <laughs>
존나 웃기네. 습, 잘랐어.
우리 타라 때리지 말아라. 야, 재간둥이들. 오. 어. 일단 타워버프를 없애고.
승! 천하라. 이제 죽어야지, 친구야.
공치라 그런가 엄청 세네. 아, 제발.
아, 네.
어.
민들레가 있으니 걱정 말라고.
어, 안 나온다.
끝났쥬?
끝났군. 이카루도, 이카루도.